일기장.
되게 급하게 해야 된다. 그렇지.
치악산이 좋다. 어? 잠깐만, 문 닫은 거지?
아니, 닫아야 돼.
내가 널 좀 찍어줘야 되는 거 아니냐?
내가 부탁할게.
응. 아, 이런 거 너 좀 먼저 안 찍어도 되나? 이런. 감사합니다. 아, 표 가져가야 돼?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표 한번 보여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수고하십시오. 아,
몇 시죠? 6시 47.
6시 43분 정도 됐습니다. 아, 멋지다. 이런데 이렇게 멋져.
약간 미세먼지가 있는 것 같다, 그지?
아, 아침이라서 좀 그럴 수도 있고.
약간.
일기장.
네.
아유, 감사합니다.
색깔이 나 대가리 깨질 것 같아.
진하다. <laughs> 괜찮을래나? 예사롭지가 않네. 아니, 일단은 한 컵만.
응.
야, 이건 한 세 컵씩 나오겠는데? 이 정도면?
짠.
샌들문가?
응.
진짜 이 때깔은 난 처음 봐.
나도. 약, 한약 뭐지? 그런 맛이 나는구나.
인삼 맛이 나네. 인삼주 같은 맛이.
맞아.
인삼 아니어도 뭐 적어도 도라지나 인삼, 이 삼 냄새 나는데?
맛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막 숙성돼서 그런 이런 색깔이 아니라.
약재가 좀 첨가가 됐다. 매운 고추 하나 올려야지 또.
먹을 줄 아네. 맛있다.
더 지금 바로 해주셨잖아.
최고다.
저 위에 있던 거 주신 게 아니고. 좋다.
좋다. 최고다. 맛있다.
맛있다.
진짜 맛있다.
고추 맵다.
밥을 많이 준다 진짜. 고추 매워?
고추 매워. 확 매워. 맛있는데? 맛있는데? 이거 괜찮은데?
야, 이거 잊지 못할 것 같은데? 지금 이 좋아?
진짜 맛있는데? 행복한데?
행복해.
맛있다.
이게 되게 조화로워. 지금 얘랑 이거랑 이 인삼맛 나는 이거랑
거의 이거 생각나서 안 먹을 수도 있겠다.
느낌.
진짜 옛날 거. 꺼냈다 보여줘야지. 응. 알탕.
되게 급하게 했는데. 그렇지.
10시 반. 오케이. 자, 천왕봉까지 2.3km 남았습니다.
네. 예.
이게 날이 좋았을 때는 저 끝까지 되게 맑게 보이는데 그게 되게 약간 비현실적이었어 그때.
응. 아, 근데 이게 멋있다. 아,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와. 내가 저거 폴대 잡아줘? 아니지? 그 정도 아니지?
어?
내가 폴대 잡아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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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돌아가.
상당히 위험해 지금.
세훈아, 돌아가. 오세훈?
어?
돌아가. 여기서 쭉
위로.
이렇게 해서 쭉 이렇게 해서 쭉 가서 이렇게 아마 이렇게 내려올 것 같아.
응.
이렇게. 초코파이도 먹을래?
응. 어우, 출출하다.
응.
이거 하나 물고 해.
응.
두 개, 일단 두 개 입에다 넣어.
아이고 씨. 기관 웃고. 봐봐.
생각보다 괜찮아.
맛있네요. 자체 모자이크. 맛있다. 이거 되게 맛있는 커피숍에서 사온 거.
아, 이렇게 많이 파나 봐, 요즘에.
아, 이거 어딨어? 이렇게 담아서.
응?
아, 그래.
응.
이런 거 잘 만들어 요즘에. 편하게.
약간 산에는
응.
그 인위적인 냄새가 없잖아.
응.
그래서 커피 향이 더 잘 느껴진다.
아, 그럴 수 있겠다. 커피도 그렇고 신기해요. 어떻게 처음 어떻게 이거를.
음. 와.
어우, 이거 되게 괜찮다. 버섯 해장국.
음.
버섯 맛있네.
음. 그때 여기서 아침을 먹었거든.
아.
이거 하나씩 탁 먹었는데 맛있어가지고.
음.